미치고. 이 정도 됐나? 너무 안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이 정도 해야 경첩 다 열고.
음.
럭키. 어, 야들아. 야들이 저 위에까지 올라갔다. 까노 좋나? 응, 캔 조용하네. 뮤트야, 미안해. 럭키야, 친구 애들 많지? 이 방에 얘들 다 한 방에 합사하면, 합사되면 진짜 좋은데, 그죠? 근데 카노는 절대 합사 안 되는 애고, 우리 캔도 합사가 안 돼. 뮤트? 좀 불편해도 이렇게 지내라. 고순이 어디 가뿐나? 아, 고순이 저 안에 있네. 대박. 응. 대박이는 마 좋단다. 아나야, 저쪽 방에 있던 애들이지. 아나는 맨날 올라가 봤잖아요. <laughs> 아나, 저, 저쪽 방에 있던 야들이하고 럭키지. 럭키하고 저 사탕에 들어갔다. 응, 거기 자. 응, 둘이서. 둘이서 의지한다 그래도. 까노 좋나? 까까. 응, 카노는, 카노가 좋아하는 것 같다. 응, 캔. 응. 럭키야, 야들이하고 자. 코 자. 이거 둘이 넘어가. 대박이. 꾸꾸 가나. 아나야. 캔방. 좁아도 그냥. 다 같이 지내면 좋은데 막, 뭐 합사가 안 되니까 뭐. 다. 이 방이 비워지니까 울린다 목소리가. 이 방이 비워지니까 희한하네.
열로 눕힐까 아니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응.
간섭. 송아. 송아, 여기 어디야? 난리 났다. 송아.
구야, 구야, 요 이제 너 집이다. 원래 요 집인데 너가 그 있었던 거다.
어. 만배 나온나?
나온나, 나온나, 나온나,
온나? 구야, 엄마 있네. 좀 이따가 캣타워 만들어줄게. 구야 안 나온다. 그 안에 앉아있어라. 어, 만배 나와. 만배야. 아이고, 여기 어디에요? 어야, 그 숨을 거야? 그 친구야도 많대. <laughs> 깨요. 구야, 니는 거기 좀 앉아있을래? 응, 저, 만배 나가겠다. 만배. 구야. 만배? 만배? 빨리 와, 이쪽으로 와. 구야. 구야부터 온 거야. 엄마 집, 엄마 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포복. 어이구, 포복. <laughs> 어이구, 포복. 구야. 우리 구야 집. 이제 여기서 살 거야. 포복. <laughs> 둘이서
나온나, 나와.
나오나?
일단 그 안에 들어있어라. 둘이 지금 소파 밑에 들어갔다.
야?
소파 밑에. 만배는 그 애들하고 인사하고 있었는데.
아나야. 아나야. 오늘 새 친구가 왔다.
응? 구야 놀랬다. <laughs> 만배하고 둘이 의지한다. 어, 만배 형님 있어. <laughs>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아. 아, 에이. 구야 좋아요?
구구야, 새 캣타워 좋나? 구구야.
살살 움직이네, 그죠?
어.
밥을 저 안쪽으로 갖다 놓을까?
예. 밥을 요 촬영 끝나고 안쪽으로 옮깁시다.
응, 응.
애들 요 있으면 잘 못 먹을 것 같다, 아들 때문에.
그죠? 물은 여기 있어도 돼. 아, 물 한 그릇을 따로 잘 뜯어줘야겠다.
예.
이거 잘 사용 안 해봐가, 그죠?
구야 탐색한다, 이제.
응.
이제 탐색한다.
응, 캣타워 멋지다.
좋긴 좋네요.
아, 구야 이제 살살 움직이네요.
응.
빨리 내 적응 잘할 줄 알았다, 구야. 구야! 눈 봐, 눈 크죠? 귀엽다. 둘이 잘 움직인다. 응. 귀여워라. 만배 귀엽다. 만배는 완전 날라다니는데요. 구야 밖에 본다.
캣타워 크긴 크다.
음.
아, 진짜 크다. 높이가 높고 높, 높이도.
음. 음.
아, 애들 장롱에 왔다 갔다 하기 좋겠네. 딱.
네. 그죠. 음. 구야 올라간다. 구야 귀엽다. 어, 잘 뛰네, 구야. 그죠?
응. 장롱 위에 본다.
어, 지금 저 뭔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싶은데 계속 밖에 구경하기도 좋고 됐네.
마, 만배 뭐 밖에 뭐 봤는가 보다.
음. 음, 귀여워.
구야, 올라가 봐라, 구야.
지금 계속 위에 뭐 있는가 싶어.